아, 요걸로 정했다. 요거 마음에 듭니다. 공도 바꿔볼까? 아니, 이번에 EPL 공 이쁘던데 그거 없나? 그쵸. EPL 공이 이쁘더라고. 어떻게 검색해야 돼 이거? 챔스공. 챔스공은 있어요. 그래서 요거 말고 이번에 EPL 공이 있던데 그거 없나 여기? 이상하다. 없나 보네. 혹시 지금 EPL 진짜로 지금 실제 축구 경기에서 쓰는 그거 있습니까? 또 멍청이 같이 이걸 구분을 해놔가지고 검색도 못하고 리그 하니까 안 나오. 오, 있어, 있어, 있어. 나이스! 아, 이거 너무 마음에 듭니다. 이 공. 공 하나 사고 싶네 이거 진짜 실제 공. 아, 아주 마음에 드는 공 샀습니다. 이거 나이키 플라이트 프리미어리그. 아, 영롱합니다. 요겁니다. 요거 아주 이쁘죠? 디자인이 기가 막힙니다. 이게 요즘 디자인이죠. 이게 요즘 디자인 축구공. 축구공의 본질을 잊지 않으면서 약간 저런 딱 그래픽이 있는. 세레모니도 바꿔야지. 5,000원 주고 샀어요? 아유, 그럴 때 있습니다, 쿠바님. 저는 운이 좋게 1,300원에 샀네요. 요게 또 귀엽거든요. 좀비. 유니폼 완전 귀엽고 공 완전 대박입니다.
Continue knowledge of football you've got to say.
공 완전 귀엽죠?
My name is Derek Ray, and sitting alongside me, ready to provide all the analysis, is Stuart Robson.
보이지도 않네?